불편함이나 또는 미세한 통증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훈련을 한 후에는 지금 통증은 없는 상태고요.
네. 통증 없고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는 부분이 발목인데 그러면 그 발목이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나아졌나요?
네. 네. 그 발목이 좋은 위치에서 힘을 발휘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 거기 때문에 균형감각 운동, 그리고 발목 외측과 내측의 근육들의 강화 훈련, 뭐 이런 것들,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 발가락 운동, 이런 것들 했는데 굉장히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는 추세였습니다.
어,
그렇지만 좀 안쪽이나 바깥쪽의 근육이 그렇지 않은 왼쪽에 비해서는 근육이 약간 근력이 떨어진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아니 뭐 회복이라기보다는 계속해서 그 마요르카에 가서 게임을 뛰기 위해서 본인의 몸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데 그 발목에 약간의 자기가 100%의 몸 상태를 가졌을 때의 느낌과는 아직은 조금은 도달하지 못했다라는 느낌 때문에 약간은 불안해하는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스스로의 만족감에서 그것에 도달하지 못했다는 그거를 충족시킬 때까지는 본인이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되겠다 이런.
예. 예, 저는 옆에서 트레이닝을 시키는 입장에서 굉장히 제가 인상 깊게 봤던 부분이, 우리 기성용 선수가 정말 자기 몸을 잘 관리하는구나.
네.
그리고 자기 몸을 잘 만들어서 팬들 앞에서 보여주고 싶구나.
음.
그런 생각을 제가 많이 했던 게, 그 훈련 하나하나도 그런 탑급, 엘리트급 레벨이라면 그냥 나 EPL에서 뛰었던 사람인데 대충 와서 한국 리그는 조금 언더 디비전이니까 나 갈 수 있을 거야가 아니라 지금 굉장히 준비를 잘해서 뛰고 싶다라는 것을 저에게도 몇 번 피력했고, 훈련 시간 지키는 것만 봐도 다 그 시간에 와서 정말 열정을 가지고 저 이쪽도 좀 더 강화하고 싶어요. 이쪽도 강화하고 싶어요. 본인이 모르는 거 물어보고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진짜 이게 필드 밖에서도 엘리트구나라는 것을 느낄 만큼 몸 관리나 또는 몸을 잘 만드는 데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 권창훈 선수하고도 같이 컨디셔닝을 한 40분 정도 우리가 같이 할 수 있었는데요.
어,
전혀 뒤떨어지지 않게 잘 했고요. 저는 계속해서 지금 K리그에 들어왔기 때문에 곧바로 게임을 뛰고 팬들에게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런 중요한 한국 축구의 자원들은 욕심 부리지 말고 FC 서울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고 저는 확신하는데, 제대로 된 발목 상태를 가지고 나와서 팬들이 아, 기성용 아직 살아있구나.
네.
그리고 본인이 인터뷰했던 것처럼 저 제2의 전성기를 <laughs> 맞이할 것 같다라는 것은 그러한 근거가 없을 때 그리고 본인의 확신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인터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 필드에서 저에게 보여준 그 발의 다이나믹 그리고 발의 동작 그리고 그 에너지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사실 옆에 있었던 오랫동안 기성용 선수를 봤던 트레이너분도 야, 너 감독님들이 보면 아무 문제 없다고 <laughs> 생각했다. 너무 좋은 상태인 것 같다라고 칭찬할 만큼 좋았거든요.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잘 준비해서 좀 팬들 앞에 보이고 싶다라는 그런 열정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 기간이 좀 걸리는군요.
예, 준비 기간이 걸리고 FC 서울에서 훈련이 있더라도 꼭 이곳에 와서 또 계속 추가적인 훈련을 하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충분히 그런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기성용 선수 하면 또 그 장점 중에 하나가 묵직한 중거리 슈팅인데 슈팅 훈련 하는 것도 보셨습니까?
네네, 슈팅 훈련을 하는데 NFC 잘 아시겠지만 사각의 이 그라운드에서 이제 코너에서 같은 방향의 코너가 아니라 사선으로 찔러서 뭐 연습할 때 제가 뭐 TV에서는 기성용 선수 패스하는 거 많이 봤지만 뭐 송구 패스 이런 거 봤지만 이번에 직접 가서 트레이닝을 하면서 그 패스들을 하는 그런 장면 그리고 슛의 그 다이나믹을 봤을 때는 뭐 그냥 속 생각이지만 그냥 지금 나가서 뛰어도 되겠네 <laughs> 라고 생각할 만큼 굉장히 에너제틱한 그런 슛을 또는 패스를 날리더라고요. 그래서 발목이 오른쪽 발목에 지금 약간의 그런 근육 불균형이 온 건데 지금 이런 상태로도 저렇게 차면 조금 더 강화시켜줘서 온전한 발목 상태를 만들면 진짜 팬들에게 좋은 모습 보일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개인적인 또 생각도 가질 수 있을 만큼 몸 상태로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또 교수님 유튜브나 또 그 지도하는 동영상을 보니까 발에다가 센서를 부착해서 또 어떤 실험 혹은 프로그램 재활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거는 어떤 거를 알아보기 위한 건가요?
예, 본인이 이제 왔을 때도 오른쪽 그 발목, 그리고 그 발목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제 발로 봤을 때는 뒷부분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축구 선수들이 꼭 발목 뒷부분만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 앞쪽에 있는 발 앞부위를 많이 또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위에 진짜 오른쪽 발목에 불균형이 있다면 이것이 그 어느 위치에서 자꾸 일어나는가.
특정 부위에 불균형.
예, 예. 그래서 정상적인 왼발에 비해서 오른발이 좀 다른 양상을 보여줄 수 있는 그 생체역학적으로 좀 다른 양상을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 하고 그런 움직임들을 정적으로 좀 본 겁니다. 그래서 정적으로 본 결과 사실 조금 오른발에 왼발에 비교해서 약간의 움직임에 제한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했죠.
기성용 선수도 몰랐겠네요, 본인도.
네, 그래서 기성용 선수도 그것을 보고 싶었기 때문에 측정하기를 원했고, 워낙 스완지 시티나 이런 데는 EPL에서도 스포츠 사이언스 팀이 제일 좋은 팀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보는 것에도 굉장히 익숙해져 있고, 그래서 보여드렸는데 그거 잘 이해하고, 아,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약간의 그런 밸런스의 문제가 있었구나라고 이해했습니다.
모습을 드러낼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팬들이 기대하고 있거든요.
예.
어떻게 보십니까? 몸의 전문가로서.
저는 <laughs> 제가 이제 축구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컨디셔닝 전문가고, 또 지금 대한축구협회 전력강화위원으로 있지만, 선수들을 트레이닝 해온 그런 제 경험과 그런 그 기간에 비했을 때, 충분히 팬들께서 기대하실 만큼 그 정도 되면 기성용 선수가 이청용과의 매치에 나갈 수 있는 몸은 될 수 있다라는 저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의 전문가. 네. 팬들은 기대하겠네요.
네.
이게 기성용 선수의 발이고
네. 이게 기성용 선수의 발은 아니고 이제 모델의 발인데, 이 소프트웨어에서 주는 모델인데, 오른발과 왼발을 이제 정적으로 지면 반력기 위에서 한 30초 동안 계속해서 자기 자신의 중심을 잡게끔 부탁한 거거든요.
아니고, 예, 모델의 발이고.
발목 상태가 좋았던 왼발은 지금 보시는 대로 그냥 전문적으로 우리가 얘기하기보다는 한번 그 모양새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박 기자님께서. 그러면 모양새가 약간 이렇게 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앞뒤로도 움직인 그런 모양새를 좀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흥미롭게도 이제 아팠던 발목 쪽에 보면 지금 특별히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또는 면적을 크게 가져가면서 궤적을 가면서 움직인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움직임이 한쪽 방향으로만 일어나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요것이 지금 앞뒤로 이렇게 잡아주고 전방위적으로 잡는 그런 발목의 예민함이 조금은 좀 그렇지 않은 발에 비해서, 정상적인 발에 비해서는 조금은 다른 양상으로 이렇게 나타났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눈으로 봐도 훨씬 오른쪽에 균형 감각을 잡을 때 힘들어하는 모습들도 좀 보이고 그래요. 전문적으로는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그러냐면 이제 움직임의 변이도, 움직임이 좀 다양하게 나타나야 관절에는 좋다.
변이도. 그러네요. 그러네요.
근데 이제 움직임이 한 방향으로만 계속 나타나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그것을 좀 우리는 편식하는 것처럼 <laughs> 한쪽으로만 많이 쓸 수 있다. 한쪽으로 많이 쓴다는 것은 한쪽 근육만 많이 사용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요게 좀 골고루 음식 먹는 것처럼 근육도 골고루 수축을 해야 관절을 원래 포지션에다 갖다 놓을 수 있다. 이런 것이 이제 스포츠 과학에서 알려져 있는 것입니다.